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운전면허증 갱신할 때 쓰는 사진, 아니면은 여권 발급할 때 쓰는 사진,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가로 세로 삼 점 오, 사 점 오 센티미터 요 사진을 만드는 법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금년 초에 올해 내가 운전면허 갱신 대상이라고 연락이 왔었는데 금년 말까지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하지 않아서 이걸 해보려고 좀 사진을 찾으니까 사진이 없습니다. 옛 속담에 대장쟁이 집에 부엌칼이 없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들고 다닌 지가 십 년이 훨 넘는데 내가 막상 쓰려고 하니 여권사진, 면허증에 쓸 수 있는 사진 한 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나뿐만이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쉽게 좀 싸게 이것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이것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당장 사진이 없어서 벽면에서 사진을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손으로 찍었어요. 찍어서 이러한 사진을 이제 요 사진이 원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안경 쓴 것을 사용할 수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요 사진을 이렇게 만든 거죠. 요 사진에다가 이렇게 합성을 한 거예요. 여기서 합성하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하지 않고, 요 사진과 요 사진은 저희 집에 이제 아이들인데 학년이 마칠 때 이렇게 학교에서 찍어주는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진이 있다고 하면은 이것을 잘라서 여권 사진이나 면허에 쓸 수 있는 그러한 사진으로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사진을 불러다가 여권 사진으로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진 두 장을 지금 불러왔습니다. 이 사진과 이 사진이죠. 근데 여권 사진은 삼 점 오, 사 점 오라고 그랬죠. 적성검사는 운전면허증 사진도 삼 점 오, 사 점 오 사이즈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크롭을 먼저 해야 되겠죠. 크롭. 여기서 삼 점 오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거 이제 크롭을 하게 되면 위에 나오는데 이것을 비율로 생각을 하면 돼요. 삼 점 오 대 사 점 오. 그러니까 삼 점 오 대 삼 점 오 대 사 점 오 이렇게 비율이죠. 아, 좀 틀리네요. 사 점 오, 삼 점 오 대 사 점 오 비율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제 틀을 만들면은 지금은 요 틀을 지금 삼 점 오 대 사 점 오 비율로 이렇게 묶어놨기 때문에 이것은, 이것은 어떻게 변해도 이 비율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에, Alt 키를 누르고, Alt 키를 누르고 요 마우스를 대면 이런 표시가 되죠. 이렇게 되면 똑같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작게 해도 비율은 삼 점 오, 사 점 오예요. 삼 점 오, 사 점 오. 그런데 여권 사진을 만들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이렇게 해서 얼굴이 얼마나 커야 되느냐. 요 길이죠. 여기서 길이가 사 점 오인데 사 점 오 센티미터 삼 등분을 한다고 하면은 삼분의 이 정도의 얼굴이 들어가야 돼요. 삼분의 이 정도. 조금 더 키워보겠습니다. 자, 요게 삼분의 이 얼굴이 들어와 있죠. 자, 요 정도 얼굴이 커야 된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분의 이 정도 얼굴 길이가 되면은 이놈을 살짝 움직여서 위에 여백을 살짝 조금만 주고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은 이 사진은 지금 사 점 오, 삼 점 오 비율인데 얼굴 크기가 삼분의 이 사이즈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얘기죠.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여권 사진을 받아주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해볼게요. 자, 조금 왼쪽으로 옮기고 옮기고 엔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삼 점 오, 사 점 오 사이즈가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요 사이즈는 지금 센티미터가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를 요구하는데 지금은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는 아닙니다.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컨트롤 Alt I 하게 되면은 이미지 크기가 나와요. 이미지 사이즈가. 자, 센티미터가 그러니까 사 점 사 센티미터, 오 점 육 센티미터가 되어 있네요. 사 점 사 센티미터, 오 점 육 센티미터. 자, 이것을 이제 줄일 거예요. 센티미터로 선택을 하고 이것을 삼 점 오 센티미터 하면은 자동으로, 자동으로 세로는 자동으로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맞게 돼요. 사 점 오, 여기 지금 삼 점 오 하니까 자동으로 사 점 사구, 사 점 오죠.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사진을 지금 줄이는 거죠. 줄이는 거. 옵션이 여기 있는데 옵션에서 자동을 놓고 그냥 줄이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줄일 때 좋은 것과 확대할 때 좋은 옵션이 있다고 해요. 그것은 뭐냐 하면은 줄일 때, 줄일 때 쑥 보면은 여기 쌍입방 더 선명하게 있어요. 쌍입방 더 선명하게, 선명하게 축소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사진을 작게 뽑으면 좋은 게 아닙니다. 작게 포토샵에서 편집을 한 다음 백 퍼센트로 출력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축소, 축소니까 축소를 한번 선택을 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축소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사이즈를 볼게요. 컨트롤 Alt I 하면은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로 딱 맞춰 있네요. 해상도 픽셀, 피피아이죠. 피피아이는 피피아이가 삼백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은 낮추지 말고 높을수록 좋습니다. 이것은 출력을 할 거기 때문에 삼백 그리고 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요 가장자리 테두리를 좀 줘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지금 쓰는 것은 요건데 사진을 가장자리 테두리를 줄 때 테두리 사이즈는 오 밀리미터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 밀리미터. 그러면은 좌측 이 점 오, 오른쪽 이 점 오, 위아래 이 점 오씩 나눠 갖게 돼요. 나눠 갖게 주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컨트롤 Alt I 하면은 이미지 사이즈가 나온다고 그랬죠? 자, 다른 사이즈가 또 하나 있어요. 컨트롤 Alt C 하게 되면 이것은 캔버스 사이즈가 있어요. 지금 이 사진에서는 캔버스와 이미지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뒤에 보이지 않은데 캔버스를 늘리면은 가장자리가 테두리가 보이게 돼요. 자, 색상은 아래 선택이 여기서 하얀 것으로 지금 되어 있죠. 여기서 조금 표가 나기 위해서 색을 약간만 줄게요. 지금 원래 흰 바탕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요 위에 여백이 하얗기 때문에 표가 나지를 않아서 이것을 테두리를 어떻게 주냐, 이것을 좀 선택을 하는데 요 색을 약간만 줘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가로 이 점 오, 가로 이 점 오, 아, 왼쪽 이 점 오, 오른쪽 이 점 오, 위아래 이 점 오씩 준다고 그랬죠? 오 센티미터예요. 센티미터로 다시 고칠게요. 센티미터 하면은, 미터 하면은 삼 점 오, 사 점 오 나오죠. 오 밀리미터를 더 주는 겁니다. 오 밀리미터. 삼 점 오에 오 밀리미터를 더 주면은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세로에 사 점 오에다가 오 밀리미터를 줘서 오 센티미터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요 방향이 있는데 이것은 사방으로 나야, 나가기 때문에 요 가운데 이렇게 놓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왼쪽으로 오 밀리미터가 나가게 돼요. 여기 되면 오른쪽 여백이 오 밀리미터가 나가게 되고, 그래서 위아래 좌우 똑같이 이렇게 오 밀리미터를 나누어서 주기 위해서는 가운데 이렇게 놓고 이것을 오케이 하게 되면은 이렇게 테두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것을 출력을 해야 되는데 출력하는 것은 이제 한번 원시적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시적인 방법. 자, 요 사진이 백 퍼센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컨트롤 알트 제로 하게 되면 백 퍼센트로 사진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컨트롤 제로 하면은 화면 맞게 사진을 보고 있고, 컨트롤 알트 제로 하면은 원본 크기입니다. 요 사이즈로 출력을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큰 사진을 출력을 한다 하면은 이 가장자리가 픽셀이 성글어서 깨질 수가 있고, 줄여서 출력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즈에 맞게 편집을 해서 백 퍼센트로 출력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게 답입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죠. 이제 다른 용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용지를 지금 내가 출력할 용지가 있는데 용지가 에이포를 가지고 있다든가 사십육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든가 오십칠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든가 할 때 오십칠에다가 이거 한 장을 뽑게 되면 나머지 여적을 다 쓸 수가 없게 되죠. 그러면 여러 장을 한꺼번에 뽑는데 여러 장을 뽑는 방법에 관해서 원시적인 방법과 빠른 방법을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용지를 하나 만들게요. 먼저 새로 만들기 해서 여기서 픽셀을 인치로 바꾸겠습니다. 인치. 인치. 자, 인치로 바꿔서 사십육 사이즈를 한번 해볼게요. 사십육 사이즈 집에서 많이 쓰는 용지입니다. 사십육이라고 하는 포 바이 식스라고 하는 이건데 포 바이 식스, 사 인치 곱하기 육 인치라고 하는 얘기예요. 포 바이 식스 이렇게 포 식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만들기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것을 백 퍼센트로 볼게요. 화면 맞게 보면 이렇게 되겠죠. 백 퍼센트로 보면은 컨트롤 알트 제로 하면 요게 백 퍼센트입니다. 거기서 요 사진이죠. 요 사진도 백 퍼센트라고 했죠. 백 퍼센트를 컨트롤 A, 컨트롤 C 전체 선택을 하고 전체 복사를 해서 여기 갖다 올려놔 볼게요. 자, 여기다 놓습니다. 컨트롤 V에서 놓으면은 백 퍼센트가 사진이 왔습니다. 자, 툴 이동 툴을 선택을 한 다음에 자꾸서 살짝 이놈을 옮겨 볼게요.
자, 이렇게 또 하나 컨트롤 V에서 하나 붙이고 요 놈을 요 옆에다가 갖다가 이렇게 놓는 거죠. 요 지금 예, 가로 지금 보라색 선이 하나 생겼죠. 이것은 위 아래가 옆에 있는 사진과 일치하게 딱 맞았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용지가 아직 많이 남아있으면 컨트롤 V 해서 또 이놈을 갖다가 맞춰 볼게요. 그러면 쭉 줄이 맞아야 되겠죠? 저 줄이 맞아요. 노란 보라색 줄로 좀 세로 줄이 맞았다 이렇게 딱 보여줘요. 이렇게. 요 정도 딱 놓을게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이놈을 잡고서 이렇게 보면은 세로 줄이 가, 세로 줄도 맞고 옆에 있는 사진과 또 가로줄도 맞았다 이런 얘기. 아, 여기 또 남았네요. 그럼 이거 또 한번 해볼게요. 자, 둘, 둘 해서 두 개가 지금 한꺼번에 있는데 이렇게 맞춰주죠. 자, 이렇게. 요건 아래가 딱 이제 끝이네요. 자, 이렇게. 어, 잠깐만요. 이렇게. 그 요놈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전체를 볼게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여섯 장 사진을 만들 수 있죠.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다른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것을 저장한 다음에 요것을, 요것을 찍스 같은 데 보내면 됩니다. 자, 찍스라고 하는 것은 시중에 검색하면은 사진을 출력해 주는 곳입니다. 아주 가장 많이 쓰는 곳이기도 하고 가장 큰 회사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검색을 해봤더니 요 사이즈, 요 사이즈는 사 곱하기 육이라고 그랬죠. 요 사이즈 한 장을 뽑아주는데 십 원이라고 지금, 예, 인터넷에 떠요. 진짜 십 원인지 의아할 정도인데, 한 십 년 훨씬 전에 내가 사진을 이제 출력을 해보지 못하고 카메라를 초창기에 막 들고 다니면서 들떠 있을 때 사진을 찍었는데 출력하고 싶은 사진이 있었어요. 예, 덕유산인데 설천봉에 올라가서 쭉 가게 되면은 향적봉이 있습니다. 향적봉 측면에서 저 아래를 찍었는데 여기가 천왕봉입니다. 여기가 아마 노고단쯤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는 길이 백두대간 길입니다. 백두대간. 여기는 요 왼쪽에 좀 뒤쪽으로 향적봉 산장이 있고, 여기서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 길이 너무 아름답고 요 사진이 아름다워서 출력을 하고 싶어서 찍스에서 출력을 했더니 요게 사십 원에 비투라고 하는 요 사이즈를 출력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요 사이즈가 십 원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쌉니다. 근데 에, 내가 알기로는 집에서 좋은 프린터로 출력을 하는 것과 거기서 가져오는 출력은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화질에. 그런데 보통, 어, 우리가 이런 사진을 쓸 수 있는 사진으로서는 충분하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이것을 저장을 해서 거기 보내면 출력을 할 수 있는데, 또 다른 방법으로 요 쉽게 요것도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새로 만들기 해서 아까 사십육이라고 그랬죠? 인치로 바꾸면은 아, 또 바뀌었네요. 자, 사, 육 해서 만들어, 다시 만들어졌죠? 자, 있는데 요걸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만들어 놨고, 자, 이제 사진을 갑니다. 사진 가는데 요 사진을 어떻게 뭘 해야 되냐 하면은 이 사진을, 이 사진을 뭐로 만드냐? 예, 패턴을 만들면 됩니다. 패턴. 자, 패턴은 이 편집에 가게 되면은 쭉 내려가서 보면은 중간 아래에 있네요. 패턴 정의라는 게 있습니다. 패턴 정의. 그러면 요게 지금 카카오톡으로 왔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데, 요걸 그냥 번호를 줘서 뭐 일일 이렇게 이름을 줄게요. 이름을 주고 이제 이것을 오케이 하게 되면은 여기 패턴이 만들어졌네요. 요 패턴은 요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따로 띄울 수도 있고, 요, 여기, 여기로 보낼 수도 있고, 어든 갖다 놔도 관계가 없습니다. 여기 좀 들어와서 여기 둘게요. 레이어가 여기 있죠. 요것을 지금 요거 보이는 게 이거고, 이놈을 지금 이렇게 패턴을 만든 거예요. 자, 이 패턴. 그러면 나중에 만든 용지가 이거죠. 용지. 자, 이걸 백 퍼센트로 키워볼까요? 이런 종인데 여기에다가 종이에다가 이놈을 갖다 올려놓는 거예요. 자, 마우스로 찍어서 갖다가 이렇게 턱 놓으면은 짠 하고 이렇게 패턴으로 싹 들어갔습니다. 물론 아까 여기에서는 내가 손, 수동으로 해서 여섯 개만 딱 놓고 요, 여기는 여백으로 두어서 출력을 하면은 잉크값이 안 들어가고 요것만 이렇게 출력을 해낼 수가 있죠. 근데 에, 여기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게 되면 패턴이기 때문에 요까지 나오게 돼요. 이 패턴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나중에 저장한 다음에 이것을 지우는 방법이 있겠지요. 아, 이것을 요거, 요것만 빼내고 요것만 있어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는 있는데, 차이는 있는데 이렇게 쉽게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 패턴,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패턴으로 쉽게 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 자, 한 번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사진인데, 이 사진은 이제 여러 아이들이 찍은 사진이에요. 근데 이 사진을 잘라서 여권 사진, 면허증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크롭을 하겠습니다. 크롭은 아까 맞춰져 있죠? 삼 점 오 대 사 점 오 비율로 맞춰져 있어요. 지금 센티미터가 아닙니다. 삼 점 오 대 사 점 오 이렇게 비율로 맞춰져 있는데 이것을 Alt 키를 누르고 조그맣게 이렇게 줄여서 얼굴로 이제 가지고 갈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죠? 얼굴이 삼분의 이가 돼야 된다고 그랬죠? 그럼 더 이걸 줄여야 되겠죠? 저 줄여서, 자, 얼굴이 사진 전체의 삼분의 이 정도 돼야 된다. 조금만. 자, 이렇게 되면은 얼굴이 삼분의 이 크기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머리 위에 살짝만 이렇게 내려서 여백을 이렇게 주고 이렇게 해서 크롭을 하겠습니다. 크롭. 엔터를 치면은 크롭이 되죠. 자, 요 사진인데 요거 백 퍼센트로 사진을 볼게요. 요거 백 퍼센트 사진입니다. 자, 요 사이즈를 한번 확인을 할게요. 컨트롤 Alt I 하면은 사이즈가 이제 보이는데 얘는 지금 사이즈가 지금 아까 이 크롭에서 삼 점 오, 사 점 오 비율로 잘랐는데 얘가 센치가 지금 일 점 사 센티미터, 일 점 팔 센티미터 작은 사진이네요. 지금 요구하는 사진은 얼마라고 그랬죠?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라고 했지요. 그러면은 삼 점 오 센티미터로 맞추는 거예요. 삼 점 오, 삼 점 오. 그러면 아래는 자동으로 사 점 오가 됩니다. 여기 미리 보기에 보면은 깨끗하게 사진이 확대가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알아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게 옵션인데 어떤 옵션으로 확대를 하고 줄일 것이냐 하는 것인데 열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그런데 여기서 확대할 때 가장 좋은 옵션이 세부 묘사 유지 이 점 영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것을 열게 되면은 아마 이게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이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것을 보이게 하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할게요. 자, 이게 지금 보이고 있죠? 그러면 이것을 취소를 하고 편집에 가서 쭉 내려가게 되면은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환경 설정의 옆에 그 팝업창에 가면은 기술 미리 보기라는 게 있는데 기술 미리 보기 이것은 영문 버전에서는 테크놀로지 프리뷰라고 되어 있습니다. 테크놀로지 프리뷰.
음? 요 Preferences에서 들어가서 Technology Preview에 들어가게 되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창이 뜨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세부 묘사 유지 이 점 영 upscale 사용, 이것이 체크가 되어 있어요. 요게 체크를 풀게 되면은, 축회를 뜨면은, 자, 컨트롤 Alt 어, I 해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게 없어졌죠. 그런데 지금 확대할 때 가장 좋은 것은 이것을 해도 돼요. 자동해 놓고 해도 되고, 또 세부 묘사 유지, 쌍입밤 매끄럽게 유지해도 어, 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영상은 되는데, 뭐 가장 좋은 것이 그 아까 그거예요. 이 점 영. 그러면 다시 한번 갈게요. 여기서 가서 이놈을 지금 안 되네요. 여기서 환경 설정에 가서 예, 기술 미리 보기에서 요 세부 묘사 유지 이 점 영 요것을 체크를 해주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자, 다시 컨트롤 Alt I 해보면은 여기에 이제 들어와 있어요. 요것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확대할 때 이게 가장 좋다고 하는데, 그러면 축소는 어떻게 하냐? 여기 축소가 있어요. 이거 자동에 놓고 해도 되긴 돼요. 축소. 이렇게 축소 놓고서 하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작아지는 거죠. 근데, 음, 근데 축소할 때는 쌍입밤 더 선명하게가 유리하다. 확대할 때는 세부 묘사 유지가 유리하다 하는 것을 알아두기 바랍니다. 근데 실제 눈으로 봐서는 확인을 못 하겠습니다. 이게 솔직한 얘기고, 그런데 아마 큰 사진을 확대할 때 이러한 것이 아마 예, 조금 그때 아마 이것이 요구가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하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이 사진은 아까보다 이제 좋은 사진이 이제 된 거예요. 자, 이게 선택이 안 됐네요. 자, 여기를 좀 커지질 않아서 삼 점 오 이제 맞춰줍니다. 그리고 요건 사 점 오 자동으로 맞, 맞게 되죠. 세부 묘사 유지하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요 사진 이미지도 변할 거예요. 여기 지금 이렇게 가장자리가 보이는데, 자, 오케이 하면은 지금 더 큰 사진이 됐는데 좀 깔끔한 사진으로 바뀌었죠. 자, 이거 백 퍼센트로 보면은 이게 백 퍼센트 사진입니다. 자, 이제는 여기서 뭘 해야죠? 가장자리를 만들어 준다고 그랬죠. 컨트롤 Alt C를 하게 되면은 캔버스 사이즈, 여기서는 캔버스 사이즈와 이미지 사이즈 같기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 캔버스 사이즈를 키워주게 되면은 가장자리가 생기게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해주냐? 여기서도 약간 칼라를 줄게요. 보이기 위해서 칼라를 흰색이 원래 쓰는 겁니다. 이렇게 칼라를 주고 주고 여기서 센티미터를 바꾸게 되면은 지금 센티미터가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돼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가장자리는 이 점 오 밀리미터씩 준다고 그랬죠? 사방을. 그러면 오 밀리미터씩이에요. 오 밀리미터씩. 가운데 여기 놓고 여기서 오 밀리미터 더하면 사 센티미터가 되고 여기서 오 밀리미터를 더하면 오 센티미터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용지를 하나 또 만들겠습니다. 용지. 이번에는 좀 큰 용지를 만들게요. 만들어서 픽셀을 하지 않고 인치는데 몇 인치 하냐? 오십칠 사이즈라는 게 있습니다. 오십칠. 오하고 칠. 오십칠 사이즈 인화지 많이 들어봤죠? 오십칠 사이즈 이렇게 만들고 백 퍼센트 하면은 이렇게 큰 사이즈가 되네요. 오십칠 사이즈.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지금 조금 아까 패턴을 만들었나요? 안 만들었네요. 자, 패턴을 만들어, 자, 이것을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패턴을 만드는 방법. 편집. 가운데 가면 패턴 정의. 이름을 준다. 아까 일일이었으니까 이이, 이십이 이렇게 이름을 준다. 주었어요. 들어왔습니다. 패턴이 들어왔네요. 자, 요게 레이어고 패턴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용지가, 여기 용지가 있었죠. 여기다가 이름을 들어다가 살짝 올려놓으면은 짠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진다. 여기서 아까 전 마찬가지로 수동으로 하나하나 갖다가 이렇게 놓게 되면은 요, 요런 것을 잉크 손실을 없앨 수가 있죠. 근데 패턴을 만들게 되면 이렇게 못 쓰는 사진도 가장자리가 조금 되게 된다. 이것은 아홉 장만 딱 이것을 수동으로 맞춰 놓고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잘라서 아홉 장을 쓸 수 있다. 패턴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잉크 손실을 약간 가져올 수 있는 여지는 있다고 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집에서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을 가지고 여권 사진, 운전면허증 사진을 만들거나 또 내가 단체 사진을 찍은 사진 가운데서 이 사진을 이렇게 잘라서 여권 사진이나 운전면허증 사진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